이제 좀 세세하게 들어가 봐야겠죠. 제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. 예, 좀 스타일이 전체적인 숲을 보는 스타일이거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다음번은 이제 나무 한 그루씩 자세히 좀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좀 아끼고 있어요. 예. 아, 인테리어 아닙니다. 계속 이제 제가 읽으려고 여기다가 놔뒀습니다. 오케이. 루시 멤버들 중에 다 같이 지난번에 옛날에도 같이 치고 그랬어요. 광일이가 엄청 뭐랄까요, 저렇게 탁구를 친다고 싶을 정도로 쳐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상하게 치고요. 상엽이는 춤춰요. 탁구 칠 때. 잘하거든요, 상엽이도. 상엽이 잘해요. 근데 상엽이는 탁구 칠 때 춤을 춰요. 그리고 원상이는 엄청 열심히 쳐요. 다 상상 가시죠? 예. 우선 신광일이 제일 웃기고 <laughs> 원상이도 다 웃겨요. 같이 치면 이게 탁구인지 아님 이게 <laughs> 예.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오케이. 캡처 타임. 오늘은 이겁니다. 아, 숨은 왜 참는 거야? 네. 여우 어떻게 하더라? 너무 오랜만에 해서 다 까먹, 이거죠? 네. 이거지? 제가 지금 한 손을 못 써가지고. 예. 강아지 귀. 이건가? 이거다. 강아지 귀. 볼코.
꽃받침. 예. 제가 라방을 보는지 빛을 보는지 모르겠다고요? 아, 빛은 아닙니다. 예. 보라트. 네. 제 지인분들은 좀 보기 힘드신 분들은 미리 나가셔도 돼요. 예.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. 후드 써달라고요? 알았어요. 네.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. 오랜만에 켰는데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는 뽀뽀 포즈 해달라고요? 그건 좀 연습해 올게요. <laughs> 네. 제가 평일에 한번 킬 수 있으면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너무너무 봐주셔서 감사하고 조만간 또 기타랑 같이 방송 키도록 할게요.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 이렇게 돼야지. 안녕. 바이바이.